나 치과 갔다 온다.
지금 막 이렇게 눈이 막 내리기 시작하는데 안 보여. 내 눈엔 안 보이면 되지 뭐. 이게 되게 쌉싸리는 소심한 눈? 나 빨리 식혀야지. 아, 여기 또 오다니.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내가 올해 한 해 크리스마스 트리랑 한 번도 사진을 못 찍었네. 셀카 좀 찍고 올게요. 어? 모두 제 송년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씁쓸하지 않구만. 하다 보니까 그 파티 룩이 없는 거예요. 파티를 해본 적이 있긴 있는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파티 룩이 없어가지고 이거 봄 블라우스를 꺼냈답니다. 뽕이 이게 약간 이 왼쪽이 약간 망가져서 뽕이 두껍게 됐네. 아, 배고파. 아, 눈이 오다 말았네. 그래, 눈은 눈치라도 있지. 일품진로 센 걸로 깡소주잔을 마실 거예요. 얼음 따위 필요 없어. 술이 먼저 나왔네. 역시 일품진로니 깡이지 깡. 근데 몇 도냐? 25도 같은데 이거? 안주가 있네. 아, 네.
주문하신 돼지김치구이 넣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그냥 반찬 같다, 반찬. 관종은 우리 국민들과 함께합니다. 입구에 딱 바로 입구에 앉아서. 너무 맛있겠다.
드셔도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라면사리랑 밑반찬은 셀프바 이용해 주시면 되세요.
아, 네네네네. 일단 조금 건지고 라면 넣어야겠다. 여기랑 이거 살이 엄청 많이 진다. 햄. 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저번에도 이거 먹어봤었거든요? 이거 주먹 진짜 맛있어요. 완전 별미. 마요네즈 엄청 많아가지고 마요네즈도 셀프바이 떠있던데 모자르면 더 먹어야지. Like it that the bubble bubble. 저 안주 한 입도 아직 안 먹었거든요? 아까 어묵 빼고. 오늘은 취할 거예요. 크리스마스 연말이니까. 또 와, 아 근데 와, 이거를 어떻게 빈속에 먹냐? 25도를? 예, 그런 게 아니죠. 모두 제 송년회 오신 걸 벌써 100분이 모여서 여기 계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건대사 하나 할까요? 부끄럽지만 건대사를 또 한번 해야지 않겠습니까? 우와, 이거지. 우와. 이 맛이었어. 내가 진짜 뭐 많이 오나 봐. 우산 쓰고 다닌다 사람들이. 나는 또 술에 취해 처량하게 눈을 맞고 가겠지. 진짜 커피, 비다, 비 온다. 치즈가 진짜 맛있는데 이거. 우와. 진짜 맛있어. 이 비계랑 같이 있어가지고. 아, 비계랑 고기 너무 좋아.
이렇게 순향이 올라온다. 왜냐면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할 수가 없어. 여러분 아시죠? 칼이 없어도 마늘 씻는 것보다 이 소주 하나면 우리는 하나. We are the world. 어차피 우리는 한 민족이라서 네 남친이 내 남친이고 내 남친이 네 남친이고 우린 다 같은 남친 여친. 햄이 한 종류가 아니네. 약간 오늘 기대한 거 약간 느껴져요? 아무리 뻥이 다르잖아. 뻥이 여기도 뻥, 뻥. 아, 여기는 시크릿. 아우 취하네. 아우 이거 너무 더워. 여기 난방 좀 난방이 너무 빵빵한데 이것도 빵. 아 빵이야. 와. 진짜 하나하나 놓치지 않을 거야. 집에 송년회랑 나 이제 그쳤다. 커플들이 한 우산을 갑작스럽게 쓰게 하는 일 안 생기게 해주세요. 산타님, 썸 타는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내리는 눈에 설레지 않게 해주세요. 이게 진짜 맛있어. 주먹밥의 진짜 별미.
나 너무 핑 도네? 내가 오늘
야, 이번에 얘 진상은 이제 김민성인가?
파티룩만 있었으면은 약간 반짝이 그런 거로다가 너무 잘 어울렸을 텐데 이 트리 배경에. 우리 집은 트리 따윈 안 하거든요. 보통 애기 있는 집들은 트리를 하는데 우리 집은 나 애기인데? 아, 여기 너무 덥다. 와, 여기 바로 위에 난방기가 있어가지고. 와.
그러면 열심히 하고 하고 나서
자기야 싫어 싫어.
좋다 이게 어청거리는 거 이해를 해. 근데 마무리를 김민수가 뒤에서 쭉 나가기 때문에 배는 그 뒤에 도로에 있는 애들은 한 번 씩 나가는 게
아아 하면서 이 시대의 사람으로서 무천하려면 일품진로는 깡을 마실 수 있어야 됩니다. 명심하세요. 아, 좀 더웠는데 끝까지 쓸 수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난방을 꺼주셨어. 내가 너무 옷을 벗을 것 같으니까 미리 차단.
걔는
와, 근데 더 벗어. 내 벗어.
이게 야, 이거 완전
오늘 왜 이렇게 쓰지? 오늘따라 너무 쓰다. 약간 그런 게 있다면서요? 모든 커플들이 크리스마스 전에 헤어진다면서요? 크리스마스 선물 안 주려고. 짠.
얘는 하는데 좀 심하게 왜냐면 지금
독하네.
되는 순간 다 때려쳐야 되잖아.
와.
내가 이거 그 얘기를 했어. 이 월드컵 때.
그때 알았어. 근데 100일 숙성. 100일 기념으로는 100일, 100원 받아야 되는데. 유명한 중학교 때 애들이 투투 알아요? 사귄 지 투투 됐다고 일진 애들이 참, 난 진짜 쭈그려서 그랬지. 일진 애들이 사귄 지 나 20 투투 됐어. 200원 줘 이랬는데. 삥 뜯어갔는데. 내 200원. 김이 좋아. 김 안주 프리. 김 프리.
안 되는 거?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나갔었잖아요. 내가 찾지.
이제 유치하게 앞니 껴서 이런 거 아니에요.
돈도 안 줬고 정말
한 살 더 먹었는데 뭐.
돈도 잘못 써가지고 대박 나고 그리고 그 이름 돌아왔더라고.
지금 나한테 숨 쉴 때마다
얘 끝까지 노래 포기 안 하고
숨소리가 일품다워요.
5년 동안 영원히 1년 동안 보내고 아버지하고 동생인데 우리가 너무 게임 몰라 좋아하는 이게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근데 얼굴이 연예인 생각 안 하면서
아저씨, 김먹밥 한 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완전히
진짜 어딜 가나 연말 느낌이 나가지고 너무 좋아요. 지금 유독 겨울을 타서 그런 거지 사계절 이런 텐션으로 지내면 큰일 나지.
아니지?
나 진짜 부를 사람 없나? 나 진짜 부를 사람 없니? 어떻게 그러니? 차라리 눈이 펑펑 와라. 아, 뭐 온다. 지금도, 아, 우사 쓰고 가시네. 뭐 온다, 온다. 온다. 이거 맞으면 대머리 된다. 나 너무 취했나 봐. 왜 이러지? 아무데도 못 가. 화이트 와인. 짠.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되세요.
와. 아, 내가 숨 쉴 때마다 느껴지는 이 깊은 데서 이제 여기 단전에서 올라오는 피 많이 와. 단전에서 올라오는 이 숨 냄새, 알코올 냄새. 어머, 비 많이 와. 나 집에, 어머, 어떻게 가지? 아, 이거 뭐 있어? 여러분 모두 제 송년회 오신 거죠? 저는 여러분들을 초대했어요. 마음껏 찍으셔도 돼요. 제가 아까 건배사는 못했지만 마음껏 찍으셔도 됩니다. 포토타임, 포로타임, 포로타임. 저기 종업원 직원분이 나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연말에는 뭐 이런 활달한 분도 많이 올 거고, 제가 그 단련을 시켜드린 거예요. 저 국수 알바할 때도 다행히 술을 안 파는데, 술을 팔았으면 더 많은 다양한 손님이 왔을 텐데 술을 안 파는데 그래도 소위 말하는 진상은 있어요. 그 케이스들을 많이 이렇게 겪다 보면 이 대응하는, 열이 오르는 대응하는 뭔가가 늘어요. 그걸 위해서 이게 바로 앞이 도로예요. 나는 인도인 줄 알았는데 도로야. 차들이 쌩쌩.
막 치는 거는 thank you지. 아, 서비스 해주면 thank you지. 그냥 게임으로 그냥 치는 거 보면 쉽지 않죠. 근데 게임을 들어가니까 게임에서는 포인트로 승부 나기보다는 방금 때 버티고 막 버틸 때 버티고 팀워크 필요하고 해야 되는 다 포인트 따는 거는
아까 우리 소시지가 골라준 게 있어요. 이거 사라고 골라 딱 집어준 게 있거든요. 짠, 크리스마스.
끝에 라인에서 붙어갖고 치고 들어갈 거면 어정쩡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최대한 서비스 라인 한 발 넘어까지 뛰어 들어가주는
괜찮아요? 인증샷을 안 찍었는데.
그런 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소시지가 이거 자기는 꽃갈로 된 거 하고 나는 이거 해줬어요. 이게 500원 더 싸거든요. 아니 그러면 내가 연말 파티를 한 사람이었는데 나는 항상 연말 파티를 했었는데 예쁜 옷 입고 술 깔라대고 난 항상 그런 사람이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된 거지? 언제부터 이랬던 거지? 저는 새해 목표를 이미 정했어요. 진이 my dream, 소개팅. 성게팅도 좋아. 소개팅, 성게팅 다 좋아. 또 남자 환장하거든요. 짠.
그거는 끊으려고 치는 거야. 상대방이 불편하게 백으로 순간적으로 생각을 한 거야. 백으로 개입해주면 근데 백을
스멜이 올라온다.
이 볼은 모르는
낙지안. 이거 화요보다 이게 더 독하다. 저는 제 취향 추워도 여기 밖에서 가가지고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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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남자 남자 하지 않아요. 이 세상에는 남자보다 더 위대한 일들이 많아요. 제 우선순위는 남자는 진짜 제일 밑에 있고 그 다음엔 나의 꿈, 나의 꿈, 나의 꿈, 나의 꿈, 나의 꿈은 뭐지? 아, 보이. 김 좀 챙겨가겠다. 여기 김 맛집이네. 시크릿. 짠.
좀 레귤러 한번 전화하고 초보자를. 근데 얘가 좌우를
저는 항상 마음을 수련한답니다. 결혼해도 외롭다.
그렇지. 그러니까 어쩐지 몸이 뛰는 게 다르더라.
혼자서 잘 살 수 있을 때 결혼해야 된다.
그 얘기하더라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나 너무 외롭지 않아. 나에겐 김이 있으니까. 약간 가끔 만약에 진짜 지금 뭐가 내리고 비가 오고 있고 진짜 어떻게 가지? 만약에 아니면 편의점에서 우산 사면 되는데 또 일부러 안 사고 약간 걷는 그런 느낌 뭔지 알아요? 일부러 안 있는 거 맞죠? 나에게만 그러는 거. 추잡하다 추잡해. 내가 봐도 추잡하다. 차차 구독 차차 좋아요 차차 구독. 아직 나오면 안 돼. 차차 좋아요.